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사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내 것이다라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가운데 사실은 선물 아닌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신앙생활하며 갖는 이 믿음, 이 믿음은 우리가 받을 만한 자격이 되기 때문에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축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 지난주 일에 이어서 데살로니가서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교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들을 종종 합니다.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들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다음에 함께 모여서 기도했던 제자들을 통하여 놀라운 성령의 변화가 일어났던 환상적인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 아, 이것이 과연 우리 이 땅의 교회에서, 우리 이 땅의 믿음의 공동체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또 그렇지 않은 우리의 현실을 보고 우리는 한탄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의 사도 바울은 우리 공동체의 모습이 불완전하다라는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에 있는 이 공동체에 대한 본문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공동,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는 불안하다. 항상 완벽하지 않다. 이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어떤 가수가 또 이런 노래를 하죠. 왜 세상이 이래?
무슨 노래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세상이 왜 이래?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적인 대답은 이렇습니다. 원래 그래. 세상이 이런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전쟁이 터지, 끝이지 않고 지진이 끝이지 않고 홍수와 가뭄이 끝이지 않고 사람이 이기적이고 사랑하지 않고 죽이고 하는 이 아수라장 같은 이 세상의 모습이 왜 이래라고 물어본다면 성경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원래 그래. 그런 게 당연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에 그럼 교회는 괜찮은가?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이 환상적인 마치 하나님 나라에서 있을 법한 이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지만 우리 현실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이 불안한 공동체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공동체 안에 사랑과 인내가 필요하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믿음의 공동체는 완전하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편지한 것도 그 이유이겠지요. 주후 오십 년경에 기록된 신약 성경에 가장 먼저 기록된 데살로니가 말씀이었지만 가장 초대교회와 가까운 모습이었지만 그 안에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왜 저 사람은 내 생각과 다를까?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한 가정에서도 부부와 사이에 있어도 내 몸에서 나온 내 자녀라 할지라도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생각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왜 저 사람은 나와 다를까? 아니면 나, 나랑 같은 생각을 하겠지 하고 무심코 던진 말이 나랑 같은 마음이겠지라고 생각했던 나의 행동 하나가 저 사람 또 다른 사람은 이상하게 들리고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교회 안에 믿음이 있는 사람도 있었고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육 절 이하에 보면은 삼 장 육 절 이하에 보면요, 교회 안에 게으른 사람이 있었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이들은 일하지 않고 값없이 음식을 먹으려고 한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급진적인 종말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한 이십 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자기 살아있을 때 부활과 예수님의 강림, 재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급진적인 종말론자들은 모든 일을 다 내팽개치고 일하지 않고 그저 먹을 때 되면 또 먹을 것을 찾는, 일하지 않고 먹는 자들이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이 안에 갈등과 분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실히 일하고 헌신하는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희생과 헌신 없이 공동체에 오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갈등도 나아가서는 미움과 분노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 공동체 안에 분열을 일으키게 되겠죠. 서로 서로 분노하고 갈등을 냈는지도 모릅니다. 지난 주일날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에게 부활과 재림을 바울이 설명한 이유가 있었지요. 그것은 바로 서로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바울은 공동체 안에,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 서로 서로를 인정하고 믿음이 없다라는 것, 게으른 자가 있다라는 것, 내 마음과 생각과 다른 사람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이 삼 장의 마지막에 권면에 하는 결론에 해당되는 내용에 보면 이들을 형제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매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권면하고 타이르라고 가르쳐. 이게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전체의 결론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공동체 안에는 나와 다른 사람이 있다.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다. 더 나아가 게으른 사람도 있다. 더 나아가 죄를 행하고 사랑과 헌신 없는 모습으로 교회 안에 성도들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할 뿐만 아니라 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을 오늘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자연스럽게 솔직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음이 당연하다고 여길 때, 왜냐하면 문제 해결과 성장의 출발은 그 문제의 사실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뜻밖에도 받아들임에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현대인들이 많이 고통당하고 있는 질병 가운데 하나가 어쩌면 불면증일 것입니다. 이 불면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사람에게 두 팔이 있는 것은 상대방을 허그하라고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는, 그래서 팔이 두 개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힘들 때 여러분 스스로를 이렇게 한번 꼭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문제와 어려움, 상처, 고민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먼저 나를 용납하고 안아줘. 여러분, 이것은 성경적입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사람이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같은 사람을 내가 안아. 하나님이 안아준 나를 내가 못 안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출발이 여기에요. 그러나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안아준 저 형제와 자매를 네가 안 안아줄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못 안아줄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내가 안아주지 못해. 절대로 안아주지 못해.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먼저 안았다. 하나님이 안아준 저자를 내가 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불면증의 원인을 들여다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불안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불안의 반대로 안전하다고 여기면 사람은 잠을 잘 잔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인생을 살면서 가장 편안하고 깊은 잠을 잘 때가 언제? 여러분, 엄마 품에 안긴 아기가 아니겠습니까? 그 아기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엄마 품 안에 있으면 만족하고 안전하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불면증으로 잠 못 이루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불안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스트레스도 없습니다. 그런데 잠자가도, 잠자다가도 깨고 잠도 잘 안 오고 자도 자도 피곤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은 아마도 자기 자신도 모르는, 자기가 자각하지 못하는 이 무의식 속에 불안감과 또 안정이 없는 그러한 이유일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이것을 자율신경이 스트레스 받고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율신경이 스트레스 받고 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그때도 한국에서 목회를 하고 있을 때 가끔 건강검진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의사가 어, 스트레스 지수가 높게 나옵니다. 저는 스트레스 받는 게 별로 없는데요. 그랬더니 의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율신경이 문제가 있습니다. 불규칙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자율신경이라는 것은 우리 뇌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이 두 가지가 나눠져 있어서 이 뇌에서 내가 뇌가 명령하지 아니하는 일을 하는 게 자율신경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 심장이 뛰는 게 내 마음대로 뛰는 게 아니잖아요. 심장아 멈춰! 이렇게 하면 멈추는 게 아니라 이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심장은 계속 뛰고 있습니다. 이 근육을 누가 조절하냐면 자율신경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숨을 쉬잖아요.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배변을 활동하시는 이 모든 우리의 본능적인 것, 내 의지로 조절할 수 없는 것들은 다 우리 뇌의 자율신경이 조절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이 언제 아픕니까? 이 자율신경이 교감과 부교감신경이 조화가 깨질 때, 우리는 이것을 면역이 깨졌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 자율신경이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혈압, 또 우리의 호흡, 심장, 이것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모든 병의 시작이 여기서 출발을 하고 우리가 잠을 자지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약은 이것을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잠을 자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것을 조정하지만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율신경을 누가 조절하시겠습니까? 약으로도 의사도 할 수 없는, 내 의지로도 할 수 없는, 내 노력으로도 할 수 없는 우리 자율신경의 이 문제, 우리의 호흡, 이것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믿음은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호흡을 붙들고 있는 하나님, 이것을 믿는 자들이 축복받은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은 우리에게 축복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아테네 철학자 사람들에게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다니엘은 여호와를 호흡을 주장하신 하나님이라고 외칩니다. 욥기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에는 욥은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오 절에 이사야는 하나님이야말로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는 분이시, 하나님이 바로 모든 생명의 자율신경을 붙들고 계신 분이시죠. 여러분의 호흡을 붙들고 계신 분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분당, 아, 일 분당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들이내시죠. 저는 한 번도 세보지 않았지만 과학자가 그렇게 계산해. 그래서 일 분당 열다섯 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계산해 봤더니 만약 한 인간이 팔십 살을 살게 되면, 내가 팔십 살 생애를 맞이하게 되면 무려 약 육억 삼천칠십이만 회의 호흡을 하는 거예요. 육억 회, 육억 회의 호흡을 들이마셨다 마셨다 내쉬었다 하는 것을 팔십 평생 하는 거예요. 코 청소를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한 번도 내가 들이마시고 내쉬는 이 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 보며 살았던 적이 있는가? 어떤 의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천식 환자가 호흡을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 이것을 어떻게 비유했냐면 빨대를 콧구멍에다 하나 꽂고 입을 막고 숨을 쉬는 거와 똑같다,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빨대 하나로 숨을 들이마셨다 내쉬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숨을 들이마시는 내쉬는 것이 이것만으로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선물이요 축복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숨을 깊이 들이마셨을 때 그 숨이 닿는 그 끝, 폐부의 그 끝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십시오. 산 높이 올라가서 맑은 공기를 우리 들이마실 때 아, 공기 좋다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내가 이렇게 숨을 쉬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호흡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감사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여러분, 더 이상 무슨 감사를 하겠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져도 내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 옆에 가족이, 자녀가, 남편과 아내가 있다 할지라도 더 소중한 분은 그것을 알고 사랑할 수 있게 내 호흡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깨닫고 믿음을 축복인 것을 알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불면증에서 탈출하는, 불안에서 안전으로 접어드는 유일한 믿음의 길인 것을 오늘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약으로도 의사도 의술로도 한계가 있는 이것은 내 호흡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굳건히 믿는 믿음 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안전하고 또 성장하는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있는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랑과 인내로 믿음 생활해야 합니다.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사랑과 인내로 우리 형제자매를 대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어떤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어떤 인내입니까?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교회와 믿음의 공동체는 일반적인 사랑과 인내가 아닙니다. 섬기고 사랑하고 참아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스도의 인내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과 인내와 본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실 때, 누군가를 사랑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입술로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는 이 내 의지와 따뜻한 마음으로 하는 사랑이 아니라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참고 기다릴 때 예수님이 인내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인내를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중에 한 형제를 만났습니다. 우리 이충희 집사님 이사 현장에 갔다가 우리 집사님 타이어를 이제 팠는데 그걸 사러 온 어떤 흑형이었어요. 아주 나이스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중고 거래를 많이 해봐서 잘 알지만 그 집사님에게서 이 타이어를 사간 이분은 정말 좋은 구매자였습니다. 별 다섯 개 정도 됩니다. 여러분, 키지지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키지지에 뭐 사기꾼이 많다고 하는데 별점을 보면 저 거래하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 그분은 아마 제가 모르긴 몰라도 별 다섯 개 정도 되는 아주 나이스한 사람이었어요. 타이어를 옮기고 저랑 몇 마디 우리 집사님도 보셨지만 나누다가 어 뭐 말 저랑 말이 잘 됐는지 집사님이 지나가실 때 집사님에게 어, 이 사람 나이스한 가이다라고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님이 어, 우리 교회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또 했어요.
어디 나가서 제가 목사라고 이 얘기하거나 또 드러내지 않는데 집사님이 또 목사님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목사로서 또 안 물어볼 수 없는 게 또 있잖아요. 교회는 가십니까? 라고 제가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이 나이스한 형제가 저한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교회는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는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에든 계시기 때문에 꼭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어디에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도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좋은 에너지를 그냥 끼치고 가족들에게도 좋은 에너지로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이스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또 하나님을 믿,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믿으니까 교회만 가지 않는 것뿐이지 저는 이렇게 사는 거 있습니다라고 당당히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이분의 이 대답을 들으면서 만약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열 사람을 세워놓고 다 이 얘기를 했을 때에 이것이 틀렸다, 그래도 교회에 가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교회를 가지 않는 것뿐이지 누구보다도 도덕적이고 누구보다도 윤리적이고 누구보다도 나이스한 사람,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람, 이 사람에게 더 이상 뭐라고 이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래도 교회에 나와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이런 제가 생각을 해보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떠나면서 저에게 당부합니다. 좋은 에너지를 많이 끼치고 사세요, 목사님. 이렇게 하고 저랑 헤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 집사님 이사하시고 내내 이 형제를 만났던 이 말이 제 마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이 형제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교회에만 계시지 않지요? 심지어 구약성경 에스겔서에 보면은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시기까지 했으니 이 형제에 대한 말이 다 틀렸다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스한 형제가 몰랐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 혼자 내 가족이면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인내가 사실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사랑까지 거창하게 필요하지 않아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건사하고 또 내가 사랑하고 나를 좋아하는 친구들, 이웃들과 함께 사랑과 인내를 나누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도 그리스도의 인내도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더군다나 공동체 안에 있는 믿음이 약하고 성격도 나쁘고 말도 함부로 하는 사람을 만날 이유도 없겠지요. 그냥 조용히 나하고 성격 잘 맞는 사람만 만나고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친구들만 만나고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살면 뭐 이것도 힘든 일이니까 대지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이 형제 이거 다 얘기할 수는 없었겠죠. 하나님이 주신 믿음 안에서 무엇보다 나를 인정하고 받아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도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 한 걸음 더 나아가 나와 다른, 어쩌면 나에게 나쁘게 하는 형제 자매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곳, 여러분 교회 아니면 사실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아니면 이것을 부딪힐 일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는 것, 우리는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 아무 조건도 이유도 없이 우리를 의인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길 가야 하는 이 놀라운 길을 교회를 통해 하나님 우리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주님이 우리를 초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나오겠지만 데살로니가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다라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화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아니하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온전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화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우리는 하나님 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에요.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점점 해가 가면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넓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부모된 자들이 부, 자녀들이 자라고 자라고 더 건강하고 성숙해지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믿는 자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세요. 그 훈련장이, 그 집합장이, 주님이 오시라고 하는 학교가 바로 교회요, 믿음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나이스한 형제는 학교에 오지 않아요. 이 형제는 집에서 혼자 자가 학습하겠다고 하는 자예요. 그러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교회를 통해 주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돌이 돌을 날카롭게 하듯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 이 믿음의 전진이, 성화가 일어나는. 때때로 우리는 낙심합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 같이 있을 수가 있어? 절망하고 분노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교회가 원래 그런 것이, 믿음의 공동체가 원래 그런 곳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우리의 성화, 성숙, 믿음의 증진이 시작된다라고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힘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 않아도 되는 고생을 하는 것처럼 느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낙심하지 마. 낙심하지 마. 여러분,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낙심하는 것을 참지 못하세요. 우리 자녀들이 절망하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어떠한 삶의 환경이 여러분들에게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낙심하고 절망할 일을 만나거든 빨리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 하는 것이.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선을 행하되 하나님을 닮은 성화의 모습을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며 애쓰며 노력했음에도 낙심할 일이 생기거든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낙심에서 절망에서 기도하며 다시 하나님을 붙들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고 생각지도 않았던 놀라운 축복의 열매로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신다라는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교회 생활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인 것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